저희 선생님, 볼링의 묘미는 뭐니 뭐니 해도 스트라이크 아니겠어요? 근데 저는요, 정말 이 있는 힘껏 열심히 던져도 스트라이크가 안 나와요. <laughs> 왜 그래요?
스트라이크부터 먼저 치겠다. 아, 이건 너무 성급한 거 아닐까요?
그런가요? <laughs>
그걸 배우기 전에 먼저 경기 방식이나 그리고 레인이나 장비나 그리고 점수 계산법 그리고 꼭 지켜야 될 에티켓 등을 먼저 배우고 하는 것이 우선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 경기 방식 좀 알려주세요.
예, 볼링은 27인치 되는 볼링 공을 가지고 60피트 전방에 정삼각형으로 설치되어 있는 핀 10개를 누가 더 많이 쓰러뜨려서 승부를 겨루는 경기입니다. 한 게임은 10프레임이고요. 각 프레임마다 두 번씩 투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볼링에 필요한 용구로 볼링공, 볼링화, 그리고 손목 보호대 등이 있어요.
볼링공은 다수의 일반 동호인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된 하우스볼과 개인의 신체적 특성과 투구 스타일에 맞게 만들어진 마이볼로 나누어진다. 하우스볼은 개인의 체중과 볼에 있는 구멍, 즉 지공 상태에 따라 자신에게 적당한 것을 선택할 수 있고, 마이볼은 자신에게 맞는 무게, 표면, 코어 구조를 가진 공을 선택해서 지공한 것으로 레인의 오일 상황과 투구 스타일에 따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게 된다. 볼링화에는 하우스 신발과 my shoes가 있다. 하우스 신발은 양쪽 신발 바닥의 소재가 동일한 반면 my shoes는 투구하는 손의 반대 발은 미끄러지기 쉽게 되어 있고 투구하는 손의 발은 미끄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 고무나 우레탄 소재로 되어 있다. 또한 어프로치 상황에 적절히 대응하기 위해서 슬라이딩 패드와 브레이크 패드를 탈부착하는 형태도 있다. 초보자나 손목이나 손가락 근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이 좋다.
이 장비는 간단하지만 개인의 신체에 맞는 장구가 꼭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볼링은 그 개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my ball, my shoes, 그리고 리포터처럼 초보자인 분들한테 딱 맞는 손목 보호대가 필요하겠죠.
아, 근데 저 질문이 있어요. <laughs> 아니, 볼링장에 가면요, 이 레인마다 점이 막 이렇게 찍혀져 있어서 어지러워요. 아니, 도대체 왜 찍혀져 있는 거예요?
아, 그 표시들은요, 볼을 쳐서 핀을 많이 넘어뜨리는데 가이드 역할을 하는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볼을 굴리는 시점에서부터 핀까지의 바닥을 레인이라고 한다. 볼을 투구할 수 있는 공간을 어프로치라고 하는데 파울 라인까지의 간격이 최소 15피트 이상이다. 투구할 때 처음으로 서는 자리를 스탠딩 스팟라고 하고 개인의 보폭이나 스텝에 따라서 위치가 달라진다. 레인과 어프로치의 경계를 표시하는 선이 파울 라인이다. Seven delivery dot를 보면 투구한 후 착지한 발의 정확한 위치를 알게 된다. Guide spot는 aim spot까지 볼을 정확하게 컨트롤할 수 있도록 안내한다. Aim spot는 레인에 그려진 7개의 삼각형인데 투구할 때 볼의 정확한 진로와 시선의 목표가 된다. 거터는 레인 양옆의 공간으로 투구한 볼이 다른 레인으로 벗어나는 것을 방지한다. 볼링 핀의 높이는 15인치이며 핀의 무게는 플라스틱 코팅된 것을 포함하여 3파운드 6온스 이상, 3파운드 10온스 이내여야 하며 한 세트의 핀들은 구조, 재료, 표시, 코팅 등이 동일하고 외관상 균일해야 한다.
아, 이 볼과 핀까지 알아봤는데요. 그런데 또 궁금한 게요. 자신에게 잘 맞는 볼 선택 방법, 그리고 또 어떤 손목 보호대를 사용하면 좋을지 궁금하거든요.
예, 볼링 공은요, 지금 여기에 보시다시피 엄지와 중약지의 거리나 그리고 공을 잡을 수 있는 각도, 그리고 홀 사이즈에 따라서 개인한테 맞게 시공되어져야 하고요. 그리고 손목 보호대는
네.
리포터님처럼 손목이 약하신 분이나 초보자들이 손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차는 보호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차보니까 느낌이 좀 특이해요. <laughs> 아니, 과연 이걸 차고 볼링을 치면 점수가 잘 나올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확실히 손목은 보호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저희가 볼링을 치면 점수가 컴퓨터가 알아서 계산을 해주잖아요.
10프레임으로 정해져 있고요.
네.
한 프레임당 두 번씩 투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를 친 후에는요, 다음 투구 두 번째까지 점수를 더해 주시면 되고요. 스페어 처리를 한 후에는요, 다음 투구 첫 번째까지의 점수를 합해 주시면 해서 10프레임을 합산한 점수 방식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볼링을 쳐보니까 두 번 칠 수 있다고 하셨는데 10프레임에서는 세 번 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 예.
그건 왜 그런 거예요?
10프레임에 세 번을 치는 이유는요, 10프레임에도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 두 번의 기회를 마무리를 한 사람한테 주어지는 마지막 한 샷은 보너스 샷입니다.
아.
볼링의 기본 에티켓을 알아보자. 파우더를 레인 위에 뿌릴 경우 미끄러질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는다. 어프로치에서는 반드시 볼링 슈즈로 갈아 신는다. 일반 신발은 부상당할 수 있기 때문이다. 지정된 자기 볼을 사용해야 하며 옆 레인과 동시에 투구 동작에 들어간 경우 오른쪽이 우선순위를 갖는다. 파울라인을 밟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실제 경기에서는 0점 처리가 된다.